최근 집값 상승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갭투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갭투자가 많았던 경기도 외곽뿐만 아니라 서울 등에서도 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업체 아실 조사자료 등에서 최근 육 개월간 경기도 평택에서 갭투자가 가장 많았고 경기도 화성시와 시흥, 인천 연수구와 성남시 분당 등에 갭투자가 몰렸습니다. 해당 기간 분당은 전체 거래량 천칠백사십삼 건 중 십이 퍼센트 이상이 갭투자였습니다. 갭투자는 보통 세입자의 전세금을 끼고 내 투자금을 최소화하면서 집을 구입하는 방법으로 향후 집값 상승 기대감이 높아 시세 차익이 예상될 때 수요가 증가합니다. 그러나 전세 시세가 떨어지거나 집값이 내리면 깡통전세 등 문제가 커질 수 있습니다. 경기도 평택과 화성 등에 갭투자가 몰리는 이유는 매매 가격이 타 지역보다 저렴하거나 향후 시세 차익 등을 기대할 수 있는 개발호재 등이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평택은 현재 반도체 특화단지 개발호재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같은 기간 서울에서는 송파구에서 갭투자가 가장 활발하게 진행됐습니다. 전체 매물 천사백육십사 건 중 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육십이 건이 갭투자 방식으로 거래됐습니다. 또 강동구와 노원구, 서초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 이유로 갭투자가 진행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고금리 시대의 갭투자는 위험하다고 우려합니다. 국내외 경제 불확실성마저 높은 상황에서 집값이나 전세 가격이 추가로 하락하게 되면 세입자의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역전세가 심화되거나 구입한 주택이 경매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공정주택포럼 공동대표는 언론 인터뷰에서 전셋값이 급락하면 보증금을 제때 돌려주지 못하는 깡통전세와 역전세 위험이 상존한다며 과도하게 전세 레버리지를 활용한 무자본 갭투자는 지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